여러분 안녕하세요. 포포투 신간이 발매됐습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
맨유 성골유스의 원클럽맨 마커스 래쉬포드, 2022-23 시즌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올해의 선수에 선정되었습니다. 맨유는 한국시간 30일 구단 홈페이지를 통해 래시포드가 2022-23 시즌 맷 버스비경 올해의 선수상 수상자로 선정되었다. 래시포드가 이 상을 수상한 것은 처음이며 올 시즌 30골의 화려한 기록에 대한 풍부한 보상이다 라고 공식 발표를 했는데요. 래시포드는 맨유 아카데미 졸업생 가운데 1998년 라이언 긱스 이후 맷 버스비경 올해의 선수상을 수상한 선수가 된 것입니다. 래시포드는 선수들이 뽑은 올해의 선수상과 함께 올 시즌 2관왕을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래시포드는 맨유 성골유스의 원클럽맨인데요. 2015-16 시즌 루이스 반할 감독에 의해 1군 무대에 혜성처럼 등장해 매 시즌 주전급 활약을 펼쳤습니다. 벌써 맨유에서만 공식전 350경기 이상을 소화하며 123골과 68개의 도움을 기록 중입니다. 하지만 지난 시즌 부진의 늪에서 빠져나오지 못했습니다. 시즌 초반 어깨 수술을 받으며 결장했던 래시포드는 10월에 돼서야 팀에 복귀했습니다. 하지만 좀처럼 이전과 같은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장점으로 평가받던 스피드와 침투는 상대 수비에게 미리 읽혔고 소극적인 플레이와 아쉬운 판단, 마무리 등으로 맨유 팬들의 비난의 대상이 됐습니다. 하지만 에릭 텐하흐 감독 아래 환골탈태했습니다. 지난 시즌 래시포드는 모든 대회 5골 2도움이 전부였는데요. 그러나 올 시즌 래시포드는 달랐습니다. 모든 대회 30골 11도움을 올리며 무려 득점이 6배가 증가했습니다. 10년 만에 대기록을 세운 것이죠. 래시포드는 로빈 반 페르시가 2012-13 시즌에 기록한 시즌 30골과 타이를 이루며 무려 10년 만에 30골 이상 득점에 성공한 맨유 선수가 된 것입니다. 월드컵 이후 활약이 눈부셨습니다. 래시포드는 월드컵 브레이크 이후 10경기에서 10골을 터뜨리며 폭발적인 득점력을 자랑했습니다. 특히 9경기 연속 올드 트래포드 득점 기록을 세우며 버스비 베이브 데니스 비올렛이 세운 64년 전 기록과 타이를 이루기도 했습니다. 이런 활약에 1, 2월 잉글리시 프리미어리그 이달의 선수상을 수상하기도 했죠. 래시포드는 맷 버스비경 올해의 선수상, 선수들이 뽑은 올해의 선수상을 모두 수상하게 되어서 매우 영광이다. 아카데미 출신 선수가 이 상을 받은 것은 오랜만이다. 더 많은 아카데미 선수들이 이 상을 받고 제 기분을 느낄 수 있길 바란다며 소감을 전했습니다.